매도를 하려면 어떤 게 있어야 되냐고요?
번호판. 네.
자격증이요?
화물종사 자격증도 없고 사업자 등록증도 없고 번호만 갖고 있어도 되죠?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예, 허가증만 있으면 돼요.
아.
아, 네, 디젤 트럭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좀 여, 아, 네, 여쭤보려고요.
예, 전화 왔네. 예. 네네.
친구가 그 개별화물을 하는데 얘가 예전에 음주운전을 해서 취소를 됐어요.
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자격증하고 다 취소가 되잖아요.
그렇죠. 같이 취소가 되죠.
예, 근데 하고 면허는 다시 따갖고 운전을 하는데 그 만약에 그거 매매를 하려면은 그 자격증하고 사업자 등록증하고 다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번호.
매도를 하려면 어떤 게 있어야 되냐고요?
네.
자격증이요?
화물종사 자격증도 없고 사업자 등록증도 없고 번호만 갖고 있어도 되죠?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예, 허가증만 있으면 돼요.
아, 음, 네.
그거는 구비 서류가 틀려서 자격증 없어도 돼요. 원래 구입하는 사람도 명의에 운전면허 없어도 되고 자격증 없어도 넘버는 살 수 있어요.
아, 네. 음, 아, 번호랑은 상관없어요?
대신에 그 차를 실제로 운행하는 사람이 누군지 기사를 한 명 세워서 넣는 개념이지 명의자는 없어도 돼요.
예. 음, 예, 예, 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 매매하게 되면은 제가 번호를 가르쳐 주 드릴게요.
네. 네네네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거 왜 계속 가지고 계셨대요?
네, 네. 그냥 운행을 했어요.
아, 조금 조금씩 몰래 몰래.
예, 몰래 운행하다가 면허는 땄어요.
아유, 아유, 그럼 큰일 나죠, 그럼. 네.
땄는데 자꾸 그 자격증 따라 그래도 안 따고 귀찮다고.
네. 네. 근데 운전은 실운전하는 사람은 있어야 돼요. 그거 없으면 불법이죠. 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자격증 없는 사람이 도란 넘버를 운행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아, 네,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운행을 해요, 이게. 걸리진 않, 얘기를 확실하게 알고 얘기를 해주려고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 그러면 안 되는데. 네네네.
이게 위험한 거라고.
네네네.
근데 자꾸 말을 안 들으니까.
큰일 나요, 그럼.
예, 예, 그쵸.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